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. 케이비오 다섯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케이비오 총 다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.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삼 패의 기아 대 일 승 영 무 육 패의 한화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선발 앤더슨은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칠 점 일 이닝 육 피안타 삼 케이 무사사구 삼 실점 이 자책을 기록했다. 선발 문동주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일 피안타 사 케이 일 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. 오늘 경기는 선발이 잘 버텨주는 팀이 승리의 가능성이 높을 전망. 또한 기아 타선이 정상 전력이 아니긴 하지만 이창진, 류지혁, 황대인의 타격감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소크라테스와 최형우의 존재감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. 따라서 오늘 경기는 기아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기아, 승, 핸디캡, 기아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오 승 영 무 삼 패의 엔씨 대 삼 승 영 무 이 패의 케이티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선발 이용주는 직전 두산전 선발 이준호에 이어 불펜으로 등판 삼 점 이 이닝 일 피안타 사 케이 이 비비를 기록했다. 선발 고영표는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 사 피안타 사 케이 무사사구 일 실점을 기록했다. 어제 케이티 타선이 집중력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엔씨보다 두 배 많은 안타를 기록했고 일에서 네 번 타선에서 모두 안타를 만들어낸 바 있었다. 따라서 오늘 경기는 케이티가 투타 우위를 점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케이티, 승, 핸디캡, 케이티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사 패의 롯데 대 육 승 영 무 이 패의 엘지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선발 박세웅은 지난 에스에스지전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팔 피안타 팔 케이 삼 사 사구 삼 실점을 기록했다. 선발 강효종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삼 피안타 사 케이 사 사 사구 무실점을 기록했다. 어제 롯데 선발 반즈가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고전하고 말았고 엘지 역시 대체 선발 박명근이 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하고 말았다. 이에 승부는 불펜 싸움으로 흘러갔는데 엘지 임찬규와 정우영이 총 사 실점을 기록하며 육 대 오 롯데가 승리를 거뒀다. 롯데 불펜이 시즌 초반 견고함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지만 오늘 필승조를 무리 없이 등판시킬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롯데가 선발 우위를 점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.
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롯데, 승, 핸디캡, 롯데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오 패 삼성 대 오 승 영 무 일 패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선발 백정현은 지난 한화와의 경기에서 이 이닝 오 피안타 이 케이 삼 비비 오 실점을 기록했다. 선발 문승원은 지난 롯데전 선발로 등판해 삼 이닝 일 피안타 일 케이 이 비비 일 실점을 기록하고 있었지만 우천 노게임이 선언되었다. 삼성 불펜이 올 시즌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오늘 백정현이 조기에 내려간다면 또 한 번 불펜이 고전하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에스에스지 불펜은 올 시즌 일곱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문승원이 오 회 이상 버텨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오늘도 불펜의 견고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. 여기에 최근 타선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최근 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경기도 에스에스지의 감이 더 좋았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에스에스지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에스에스지 랜더스, 승, 핸디캡, 에스에스지 랜더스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 경기는 오 승 영 무 삼 패 두산 대 삼 승 영 무 오 패 키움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선발 김동주는 지난 엔씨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칠 피안타 칠 케이 일 비비 무실점을 기록했다. 선발 장재영은 지난 엘지와의 경기에서 사 이닝 사 피안타 삼 케이 오 비비 삼 실점을 기록했다. 두산에는 정철원, 홍건희라는 믿을만한 불펜진이 있지만 키움 불펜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 중이고 그 점수도 무려 십삼 실점이나 되는 상황. 타선에서도 어제 두산 타선이 키움에 밀리지 않았고 최근 타선의 흐름도 두산이 더 좋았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두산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두산, 승, 핸디캡, 두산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